자, 오늘은 잡은 고기 안 가져갑니다. 지금 이게 살아있는 고기가 한 5마리, 4마리 지금 살아있는데, 자, 이거는 방생은 안 합니다. 자, 일단 여기 물가에 여기다, 자, 일단 물가에 여기다 버렸어. 일단 죽여야 됩니다. 어제 제가 여기 붕어 잡았는데 여기 붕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면은, 자, 여기 한테는 내가 미안하지만은 어쩔 수가 없다. 자, 철수합니다. 지금 놔두면은, 자, 고양이가 먹든지, 또 제가 여기 이 자리에 또 내일 옵니다. 자, 와가 있으면은 제가 뒤처리합니다. 저걸 물에 버리든지 아니면 제가 가져가든지 가져가서 제가 뭐 버리든지 그렇게 할 겁니다. 자, 오늘은 점심시간 짬낚 여기서 마치겠습니다.